네, 첫 소식입니다. 서대문구 영천시장 일대 재개발 현장에서 소화기의 물대포, 심지어 화염 방사기까지 등장하면서 극도의 대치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십이 년 전 용산참사 이후에도 철거 현장의 위험천만한 대치 상황은 아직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심층 취재에서는 재개발 과정에서 생기는 젠트리피케이션 갈등과 대안은 무엇일지 알아봅니다. 이재원기자입니다.
만약에 저기서 무슨 사고가 나면 그분들도 다 가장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영천재개발조합 측 용역 직원 수십여 명이 골목길을 에워쌉니다. 예고도 없이 조합 측의 명도 집행이 이루어집니다. 포크레인은 철제로 막은 창문을 부수고 사다리차는 연신 물대포를 쏴댑니다. 건물 안에는 철거민 네 명이 한 달째 농성 중입니다. 철거 용역과 철거민의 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험악해져가고 급기야 철거민이 있던 곳에서 불길이 치솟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거죠. 거기서 나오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죽든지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 털리든지.
사태가 예상보다 심각해지고 조합 측이 한 발 물러서면서 대치 상태는 소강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건물에서 농성 중인 철거민과 통화를 시도했습니다. 건물 안은 철거 용역업체가 뿌린 물과 소화액으로 뒤범벅이 된 상태, 내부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입니다.
소화기를 막 쏴대가지고요. 막 범벅이 되고 음. 아, 호흡기도 안 좋고 지금 아주 안- 아주 안 좋은 상태입니다. 이 안에서요.
이들은 왜 목숨을 걸고 농성을 선택했을까? 사십 년간 한 건물에서 과일 장사를 하며 일곱 식구와 거주해왔던 서대규 씨는 현재 가게에서 쫓겨난 상태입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진 상태로 가게 앞에서 노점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지만 앞이 막막하기만 합니다. 가게와 거주할 집을 얻어야 하지만 영업보상금으로 받은 사천만 원이 답니다.
그 뭐 말도 못하죠. 이 사십 년 동안 여기서, 여기서 진짜 그 먹고 살아왔고 이런데 여기로 하루아침에 이렇게 쫓겨나오니까 정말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진짜.
현재 철거 현장에 남은 철거민은 여덟 명, 대부분이 건물에 입주해 장사를 해오던 상인입니다. 영업손실 보상금조차 받지 못한 사람은 절반이나 됩니다. 보상을 받아도 사 개월치의 영업보상금 삼, 사천만 원으로는 갈 곳이 없다고 호소합니다.
진짜 없는 사람은 임대주택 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도 다 백이 있고 뭐가 있어야 되는 거지, 백 없는 사람이 어떻게 임대주택 갖겠습니까? 대한민국 법이 그럽니다.
이들은 대체 상가나 권리금 보존을 주장합니다. 하지만 조합 측은 완강합니다. 공사 지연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를 취하는 것 말고는 어떤 요구도 들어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농성을 이제 해제하시게 되면 이제 뭐 그걸 이제 저희가 민형사적인 거를 이제 취하를 해드리고요. 그 외적인 부분은 저희가 해드리기가 힘들어요, 사실.
지난달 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른바 강제퇴거금지법의 일환인 행정대집행법 전부 개정안을 조속히 국회가 통과시켜야 한다고 공고했습니다. 대집행 시기를 사전에 알리고 철거 현장에 지자체 등 관계 공무원이 모니터링을 하도록 법제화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해당 개정안도 본질적인 문제인 철거민 이주 대책을 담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십구, 이십 대 국회에서 불발로 끝난 강제퇴거금지법을 법제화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세입자가 철거 전과 동일한 수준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재정착 권리 조항을 넣고 인권 영향평가를 통해 사전에 재개발 사업 방향을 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현 보상체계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합니다.
법적으로 보장된 기준만으로는 이주할 수 없다라는 게 사실 현실인 거고 그게 갈등의 핵심인 건데, 근데 법적 보상이라는 것은 최, 그 이하로 보상하지 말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는 거지 그 이상을 보상한다고 해서 불, 뭐 불법이고 안 된다라는 규정이 아닌 거거든요.
강제퇴거금지법은 재산 침해 소지가 커 반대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대신 세입자 등 재개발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기부채납 등을 활용해 공공의 역할을 확대하자는 의견입니다.
인허가권을 쥐고 있는 어, 구청에서 또는 시청에서 용적률을 올려주고 기부채납을 받더라도 임차인들 입장에서 어, 손해보지 않고 계속적으로 어, 상가를 운영할 수 있거나 어, 또는 차후에도 생계와 관련된 보장, 보장성을 내놓는다면 아마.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용산 참사가 십이 년이 지났지만 서울 곳곳의 재개발 현장은 별로 달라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도 언제 쫓겨날지 모를 상황에서 김밥집으로 생계를 꾸리던 사장님은 영천동의 철거 건물에서 밤을 지셉니다.
하다 보면 저희가 이제 뭐 힘이 약하니까 약자니까 이제 끌려 나가겠죠, 저희가요. 언젠가는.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